안녕하세요. 탑식스의 넷째 김희재입니다. 여러분, 흰 소의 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여러분이 소망하시는 새해 소원 모두 이루시길 바라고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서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새해에도 모두 힘여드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탑식스의 넷째 김희재입니다. 여러분, 흰 소의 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여러분이 소망하시는 새해 소원 모두 이루시길 바라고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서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새해에도 모두 힘여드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탑식스의 넷째 김희재입니다. 여러분, 흰 소의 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여러분이 소망하시는 새해 소원 모두 이루시길 바라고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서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새해에도 모두 힘여드세요. 감사합니다.